당신을 위한 서약서에 그리스도께서 친히 서명하셨습니다. 당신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과 그리스도 사이에 체결된 언약의 조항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영원전부터 그리스도가 중재자의 직분을 맡도록 정해져 있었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중재자로 인을 치셨습니다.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성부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중재자로 택하셨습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성부가 성자에게 주신 명령이 있었습니다. 그 명령에 성자는 순종하고 따라야 합니다. 첫째, 그리스도는 교회에 대한 예언자로서 백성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할지를 명령받으셨습니다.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둘째, 그리스도는 자기에게 주시는 자들을 위해 생명을 내려놓으라는 명령을 받으셨습니다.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성부께서 성자에게 주신 약속이 있었습니다. 성부는 다음과 같은 것들에 대해 아들과 언약하셨습니다. 첫째, 성부는 성자에게 성령을 풍성히 주실 것이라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풀리라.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둘째, 성부는 구속이라는 위대한 사역에서 성자를 도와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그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내가 내 능력으로 너에게 힘을 줄 것이다. 내가 그 일에서 낙심하지 않도록 내가 네 손을 붙잡아 줄 것이다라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셋째, 성부 하나님은 성자 예수님에게 복된 성공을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결코 헛되이 수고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그리스도의 고난은 여인의 산고와 같았습니다. 여인은 많은 고통과 수고를 감내해야 하지만 결국 자신의 아이를 보는 기쁨을 누립니다. 그리스도도 그분의 이름을 믿는 많은 사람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들은 성부가 성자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신 자들입니다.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 달려올 것이라.
넷째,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지체들도 영화롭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들에게 주신 이 영광의 약속을 그리스도는 영원 전부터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비밀 가운데 하나였고 그리스도는 그 비밀을 성부의 품속에서 끌어내셔서 제자들에게 계시해 주셨습니다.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셨느니라. 그리스도는 성부와의 언약을 통해 성부의 뜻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에게 약속된 영광에 대한 성부의 뜻을 밝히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편에 있는 언약의 조항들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리스도 편에 있는 다음의 구체적인 조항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중재자의 직분을 받아들이는 것이 있었습니다. 성부가 그 일에 그리스도를 임명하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중재자의 직분을 스스로 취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먼저 성부가 그리스도를 그 일에 부르시고 성자가 그 직분을 받아들이신 것입니다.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시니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하나님께서 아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아들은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의지하고 도우심을 구하며 신뢰하는 약속이 그리스도 편에 있었습니다. 또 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그것은 그리스도가 성부 하나님께 드린 말씀이었습니다. 이사야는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 누구냐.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자신에게 가해질 수치와 상함을 감당함으로써 성부의 뜻에 따르고 성부가 자신에게 주신 자들을 위해 생명을 내려놓겠다는 순종의 약속이 있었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 배듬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그리스도는 그렇게 먼저 성부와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대로 이행하기 위해 온 마음을 쏟으셨습니다. 마침내 그분은 하나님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나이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와 몸된 지체들에게 약속하신 영광을 간절히 기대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나와 당신을 위해 자신의 아들과 언약을 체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 가운데 두 번째 분을 우리를 대신해 언약의 머리가 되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 일은 얼마나 긍휼이 넘치는 일입니까? 이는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약속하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원 전부터 우리의 구원이라는 위대한 사역을 수행하시는 예수님을 갈망해야 합니다. 당신의 영혼을 사랑하는 그분이 당신을 하나님의 영원한 구원 계획 속에 당신의 이름을 포함시켰다는 사실이 당신을 얼마나 행복하게 합니까? 그러나 당신의 생각과 감정이 세상과 세상의 헛된 것들에 너무나 강렬하게 향하고 있다면, 당신의 영혼이 순전하지 못하고 이 땅의 것들을 향해 강하게 아래로 향하고 있다면, 하나님의 그 오랜 사랑과 영원한 일이 당신의 마음에 아무런 감동도 능력도 미치지 못하고 있다면 그것은 가장 슬픈 일이 될 것입니다. 다윗의 소망이 무엇이었는지 아십니까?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다윗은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의 확증을 갈망했습니다. 한 번만 미소를 보여주셔서도 다윗의 마음에는 세상 사람들이 가진 모든 것을 다 합친 것보다 더 큰 기쁨이었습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당신은 성부 하나님의 품속에서 나오셔서 하나님의 모략이라는 보물을 이 세상에 가져오신 그리스도의 크신 사랑을 깨달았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향해 당신이 얼마나 뜨겁게 갈망해야 하겠습니까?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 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그리스도가 하신 영원한 사역 속에서 그분을 올바로 바라볼 때 우리는 어떤 갈망보다도 그리스도를 가장 뜨겁게 갈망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모든 것, 모든 능력, 모든 사랑, 모든 거룩함, 모든 복이 되시는 그분만을 목말라 해야 할 것입니다. 세상과 황금과 명예를 갈망하는 영혼에게 말하십시오. 오, 그런 것들이 다 무엇이냐? 영혼들아, 세상과 명예는 곧 배설물이 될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당신은 다음과 같은 세상의 이야기를 들을지도 모릅니다. 어떤 사람이 최근에 아주 큰 부자가 되었어. 그 사람은 전에는 나사로처럼 가난한 사람이었는데 그렇게 말도 못할 정도로 부자가 되었지 뭐야. 그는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고 있어. 그럴 때 당신은 혼잣말로 혹은 마음속으로 이렇게 대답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스도가 내 주님이라면 내가 그 사람보다 더 큰 부자가 되었을 텐데. 당신의 영혼이 만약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향해 이런 갈망과 목마름을 갖고 있다면 당신 속에서 성령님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가엾은 당신을 위해 친히 간구하고 계실 것입니다.
나는 당신의 갈급함이 다윗이 가졌던 이런 갈급함으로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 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당신의 영혼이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향해 이런 갈망과 목마름을 갖고 있다면 당신은 평강 속에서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날마다 이러한 갈망으로 당신의 영혼을 채우시기를 바랍니다.